안녕하세요. 애틀스토리의 수입니다. 오늘은 토요일 오후 시간입니다. 내일이 부활절로 여기는 굉장히 분주한 토요일을 보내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캘리포니아 쪽에서 손님이 오셔가지고 집을 한 10개 정도 보여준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잠깐 좀 내용을 함께 공유하고 싶은데, 전반적으로 제가 10개 정도 하루에 6, 7시간에 걸쳐가지고 이렇게 보여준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여기가 어디냐면 수완이에 예전에 그 안주, 지금은 서울, 지금은 코리아 가든으로 바뀐 근처에 헨젤 앤 그레텔이란 그런 베이커리 카페입니다. 굉장히 넓고 빵도 종류도 많고 그렇습니다. 오픈한 지는 6개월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여기 지대가 좀 건물이 좀 낮은 쪽에 있어서 장사가 좀 어렵겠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주말이라서 그런지 생각보다 장사가 굉장히 좀 잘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일단은 빵이 헨셀 앤 그레텔 하면 애틀란타에서 가장 많은 그런 프랜차이즈 빵 가게죠. 예, 그래서 여기 와서 잠깐 휴식을 취하면서 오늘 있었던 일 간단하게 좀 리뷰해 볼까 합니다. 아침 10시부터 8개의 하우스를 보려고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첫 번째는 타운하우스인데 건설 중인 타운하우스에 가보니까 너무 도로가에서 이 소음이 많이 나온다고 해가지고 이거는 자세히 알아보기 전에 캔슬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지역이 이동을 하고 있는 중에 이곳은 존스크릭 그쪽인데 존스크릭 쪽에 이쪽에 이제 보러 가려고 하는 중에 자동 응답 메시지로 여기가 벌써 under contract 됐다라고 그렇게 메시지가 왔습니다. 그래서 가는 중에 다시 세 번째 집으로 변경을 급하게 해서 움직였습니다. 이 세 번째 집은 84만 9천 불에 나온 집인데 바이어분이 벌써 한두 달 전부터 계속해서 관심을 가졌던 집이었고 한 번도 보지 못했다가 이번에 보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다 만족스럽고 딱 하나 driveway, 이 garage까지 들어가는 그 driveway가 경사가 조금 진 게 좀 흠이었습니다. 하지만 바이어는 가장 이 집에 관심을 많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집은 알파레타 쪽으로 이동을 했고, 여긴 별로 큰 흥미가 없었습니다. 그 다음 이제 다섯 번째 집, 또 알파레타 근처에 또 보고, 그리고 이 여섯 번째 집부터는 이제 존스크릭 알파레타에 이어서 수완이 쪽으로 저희가 방향을 틀어서 갔습니다. 수완이 쪽에 보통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고 선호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이쪽에 일곱 번째 집을 보면서 마음에 좀 두 번째로 마음에 들어 하셨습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집까지 갔는데, 마지막 여덟 번째 집은 한국분 realtor가 listing을 하시고 한국분 오너분께서, seller분께서 살고 있는 그런 집입니다. 제 입장에서는 가장 수완이 쪽에 있고 그래서 가장 위치적으로도 마음에 드는 그런 집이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이렇게 8개를 목표로 봤는데 사실 중간에 한 2개 정도 집은 번외로 갑자기 보고 싶다는 집이 있어서 2개 정도 집을 봤는데, 저희가 그 realtor들은 Sprakie라는 걸 이용하는데 미리 원래는 예약을 하고 가야 됩니다. 그런데 이번 케이스는 그냥 갑자기 결정이 된 거라서 예약 없이 그냥 가서 열었습니다. Realtor가 가지고 있는 Sprakkie 앱에서는 실제로는 예약을 하면 좋지만 예약을 안 하더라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물론 모든 이력은 다 컴퓨터에 남게 됩니다. 그래서 지나가다가 이분들도 오늘 하루 일정으로 왔기 때문에 새벽에 와서 일정을 소화하고 저녁에 다시 돌아가는 그런 굉장히 빡빡한 일정이라서 온 김에 웬만하면 다 보고 가려고 그렇게 마음 먹고 왔습니다. 저도 이 realtor 일을 하면서 하루 동안에 10개의 집을 보여준 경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10개를 보고 이분이 이제 오퍼를 내게 되는데 아마 2개 정도 오퍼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 상대방 쪽에서 오퍼를 수락하게 되면 다음 단계가 진행이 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negotiation 과정을 거치거나 아니면 reject이 됩니다. 특히 오늘은 애틀란타가 4월 꽃가루도 약간 날리고 또 온도도 굉장히 높아서 이분들이 항상 이렇게 기온이 높냐고 물어봤는데 오늘은 좀 이례적으로 좀 기온이 높은 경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realtor가 하루 동안에 10개까지도 볼 수 있다는 거. 예, 그리고 그 중에 한 2개 정도 오퍼를 집어넣어서 한 개라도 결정을 한다 그러면 정말 이거는 깔끔하고 잘 진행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 스와니 쪽 헨셀 앤 그레텔 오픈한 지 6개월 정도, 1년도 안 된 것 같은데 생각보다 굉장히 장사가 잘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 뭐 학생들이 또 굉장히 좀 많이 있습니다. 학생들이 이제 뭐 한국 빵, 한국 음료수 뭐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특별한 경험을 했기 때문에 함께 나눠보았습니다. 혹시 타주에 사시거나 한국에서 애틀란타로 이주하려고 계획하시는 분들, 집을 구하는 것들 또는 비즈니스 사업체를 구하는 것들도 저희 실랜드 리얼티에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또 연락 주십시오. 언제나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